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이슈 분석, 이슈 홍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더 코리안 뉴스의 허겸 대표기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더 코리안 뉴스의 허겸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나오셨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지난 13일 금요일 주 애틀란타 총영사관에서는 제14회 세계 한인의 날을 기념해 정부 포상 전수식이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오늘은 정부 포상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상을 받는다는 게 정말 즐거운 일인데 앞으로 포상과 관련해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계 한인의 날을 기념해 매년 열리는 유공 포상 취지에 대해서 알려졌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대한민국 외교부의 유공포상 후보 공모에 따르면 세계 한인의 날인 매년 10월 5일을 기념해 재외동포들의 권익신장과 동포사회의 발전에 공헌한 재외동포 유공자 및 한국 유공자를 포상하기 위해 적합한 인물이나 단체를 공모한다고 포상 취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냥 쉽게 얘기를 하면 동포들 중에 공헌도가 높은 사람한테 상을 주겠다 이런 얘기네요. 그러면 포상, 그 다음에 포상 등급을 의미하는 훈격에 대해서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포상은 국민훈장, 국민포장, 표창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 이루어지며 최종 수상 규모 및 수상자는 행정안전부와 협의해 결정됩니다. 포상 대상자 공적기간 자격 기준은 각 훈격별로 훈장 15년 이상, 포장 10년 이상, 표창 5년 이상입니다. 이 기간만큼 봉사를 해야 대상자가 된다는 얘기인데요. 5년 봉사했는데 가장 큰 상인 훈장은 받을 수 없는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훈장이 제일 높은 것이고 그 다음에 포장, 그 다음에 표창 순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가장 큰 훈장은 보통 부를 때 국민훈장 무궁화장, 국민훈장 석류장 이런 식으로 부르고요. 특히 국민훈장 무궁화장은 유공 1등급 훈장으로 분류되는 가장 큰 포상입니다. 올해로 14년을 맞이한 큰 포상 행사입니다.
네, 포상과 같은 활동에는 두 번을 받을 수 없다 이런 규정이 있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세요.
네, 포상은 원칙적으로 한 번 받은 뒤에는 일정한 기한 내에 다시 받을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훈장은 7년, 포장과 표창은 각각 5년, 3년씩으로 기한이 정해져 있는데요. 7년, 5년, 3년은 개인이 포상을 받은 경우에 해당하고요. 단체인 경우에는 3년으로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 지난주에 소식이 나갔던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가 만약에 훌륭한 활동을 해서 개인이 아닌 단체로서 상을 받게 된다면 그 받은 훈격이, 훈격이란 상의 등급을 말하는데요. 훈격이 훈장이든 포장이든 표창이든 상관없이 3년 안에 같은 공적, 그러니까 공적은 지금까지 해온 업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업적으로 훈장이든 포장이든 표창이든 다시 받을 수 없도록 한 것입니다. 실제로 단체가 수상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세계 한인의 날 포상은 아니지만 민주평통이 자체적으로 수여하는 포상에서는 재작년에 민주평통 토론토 협의회가 단체로서 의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상을 받고 싶어 할 텐데 그러면 그 상을 받게 되는 후보자 선정 기준과 과정에 대해서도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추천을 받아 공모를 통해 선정하는데요. 추천을 할 때 필요한 서류와 첨부 내용 등도 공모를 할 때 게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포상 후보자 선정이 되면 외교부가 미리 공개를 하지 않습니까? 그 미리 후보자를 알리고 공개 검증 시간을 가진다는 얘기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맞습니다. 수상자를 선정하기에 앞서 외교부는 후보자를 미리 공개하고 검증하는 시간을 가지는데요. 올해는 미국 시간으로 7월 24일에 후보자를 발표했고요. 8월 4일까지 약 10일 남짓 동포 모두에게 후보자를 알리고 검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후보자가 동포상을 받을 만한 사람인지 공개적으로 검증한다는 취지인데요. 사실 이 시간이 후보자 개인에게도 한국 외교부의 미 동남부를 담당하는 재외공관인 애틀란타 총영사관에게도 조금은 긴장되고 조심스러운 시간이기도 합니다.
긴장되고 조심스러운 시간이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네, 왜냐하면 이 시간에 후보자, 즉 동포상의 대상이 된 분들에게는 격려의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다소 냉혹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잔인하다고까지 할 시간이 될 수도 있거든요. 긍정적인 피드백, 예를 들면 어느 후보는 꼭 상을 받아야 한다고 적극적으로 지지하거나 그분은 정말 보이지 않게 선행을 베풀었다고 칭찬, 더 나아가서는 극찬하는 경우에는 후보자 개인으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힘을 얻는 시간일 거고요. 반면에 그 후보는 절대 안 된다. 예를 들면 내가 그 인간 때문에 망했다. 피해본 게 한둘이 아니다. 라면서 격하게 반대하는 의견들이 외교부에 접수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쉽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후보자에게 포상을 해도 되는지 그 반응을 보겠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근데 그 후보자 검증 내용이 대외적으로는 알려지지 않지 않습니까?
네, 물론 그렇습니다. 이런 피드백 과정은 원칙적으로는 후보자 개인으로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가운데 진행되어야 하고요. 또 지금까지 애틀란타에서는 그런 원칙대로 해왔습니다. 당연히 진행되는 내용이 외교부 재외공관을 통해서 새어나가지도 않을 것이고요. 그런데 적극적으로 내가 이런 의견을 보냈다고 주변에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주로 이런 분들을 통해서 말들이 새어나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요. 특히 절대로 어느 후보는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 속성상 적극적으로 의견을 퍼뜨리시는 경우가 더러 있는 것 같고요. 이런 이유 때문에 그 대상이 되는 후보자로서는 대단히 곤혹스러운 시간, 그래서 잔인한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 포상 취지와 내용 그리고 과정을 짚어봤는데 그러면 이번에 동남부 지역에서 그 포상된 내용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우선 직급을 생략하고 이은자, 천선기, 최영철, 서종수 씨 등 네 분이 이번에 14회째를 맞이한 세계 한인의 날 포상자로 미국 동남부에서 선정됐는데요. 애틀랜타 총영사관이 상신한 4명의 후보가 모두 수상하는 이례적인 결과가 있었습니다. 애틀랜타 총영사관의 입장에서 보면 상신한 모든 분이 수상했으니까 수상률 100%를 기록한 것이고요. 축하할 만한 일입니다.
그 총영사관에서 그 사진을 보내왔는데 그 사진을 보니까 그 훈격에 따라서 그 상의 크기가 다르더라고요. 어떤 분이 어떤 상을 받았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포상과 포상 등급을 의미하는 훈격 등에 따라 각각 달랐는데요. 가장 큰 상을 받은 분은 이은자 미션 아가페 설립자 겸 부회장으로 국민훈장 석류장을 수상했습니다. 지난 13일 다운타운에 위치한 총영사관에서 수상자들에 대한 시상식이 열렸고요. 다음으로 천선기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최전 조직위원장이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테네시주 내슈빌의 최영철 한인회장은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고요. 서종수 미국 은퇴자협회 자동차 방어운전교사는 외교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에 수상한 분이 어떤 분들이 되는지를 소개해 주셨는데 수상한 분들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도 좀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누구부터 소개해 주실래요?
네, 그러면 훈격순으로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개인적으로는 미소가 아름다우신 분으로 소개하고 싶은데요. 이은자 미션 아가페 부회장입니다. 고된 봉사활동을 하시면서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으시는 분이고요. 총영사관의 어떤 내용의 의견들이 동포들로부터 접수됐는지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이분에 대한 비판 또는 비난 의견은 아마 하나도 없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 이은자 부회장이 이 방송을 보면 허 기자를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계속 좀 소개시켜 주시죠.
네, 이은자 부회장은 애틀란타 한인 기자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분이십니다. 봉사 현장에서 자주 눈에 띄시고 또 얼마 전 해단했던 한인 코로나 비대위에서도 드라이브 스루로 물품을 직접 나눠줄 때마다 자발적으로 참여하셔서 어려운 동포들에게 구호품을 나눠주셨고요. 전답, 그러니까 논과 밭이죠. 논과 밭을 모두 팔아서 봉사하셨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헌신적으로 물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베푸는 일에 열심이셨고요. 이처럼 근래의 봉사활동도 귀감이 됐지만 지난 2001년 이후 추위에 헐벗고 굶주리는 흑인 노숙자들을 찾아가 사랑의 점퍼를 나눠주는 취약계층 지원 사업을 해오신 분입니다. 지금까지 약 2만 내지 3만 명 이상의 노숙자들에게 따스한 온정을 베푼 공로를 한국 정부가 인정한 것이고요. 특히 이분이 공동으로 설립한 미션 아가페는 정말 훌륭한 활동을 많이 해오셨는데요. 제임스 송 회장, 이창호 본부장 등 귀감이 되는 봉사활동을 해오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그 천성기 동남부 체전 조직위원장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세요.
네, 천성기 위원장은 동남체전 총괄 책임자로서 6번 조직위원장을 연임을 했습니다. 사실 동남부의 한인 종합체육대회인 동남체전은 40년 동안 끊김없이 이어진 행사여서 그것만으로도 동남부 한인들만의 유구한 역사 그 자체다라고 봐도 무리가 아닌데요. 그런 종합체육대회가 최근까지 이어지도록 소임을 다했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후한 평가를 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작년 앨라배마주 몽고메리 한인회가 회장 선거를 둘러싸고 크게 파열음이 났고 올해 1월 법원 판결까지 나올 만큼 분열됐을 때 어느 한쪽의 입장에서 비대위원장을 하신 것이 저 개인적으로는 흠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참고로 당시에는 서로 자신들의 주장이 옳다는 비대위가 두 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갈등을 봉합하기 위한 기구, 중간기구로서의 비대위가 아니고 서로 나눠져서 주장으로 대립하고 있는 그런 비대위였었죠. 제가 취재하고 확인했던 부분이 전부는 물론 아닐 텐데 다면평가 또는 그분이 걸어오신 발자취를 모두 평가하는 것이었다면 유구한 역사의 동남부 체전을 최근 6년간 성공적으로 개최하도록 헌신했고 몽고메리 한인회장 재임 시절에는 한국 자동차 공장을 유치해 한인의 위상을 높인 공적사항도 충분히 저는 공감하고 동포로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동남부 체전이 보통 큰 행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직위원장으로서 6년 동안 해오신 공로는 충분히 인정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소개해 주실 우리 최형철 전 내슈빌 한인회장 어떤 분이시죠?
네, 최영철 내슈빌 한인회장은 한국학교 설립을 주도했고요. 매년 사제 장학금을 전달한 점이 공로로 인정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시니어 통역 봉사와 지역 한국전 참전용사 감사 행사를 개최한 공로도 좋게 평가됐는데요. 한국전 참전 미군 용사 행사에는 백현미 클락스빌 한인회장의 도움도 컸습니다. 사실 미군의 한국전쟁 참전은 한미동맹의 가장 상징적인 계기잖아요. 다른 나라의 땅에 와서 그 나라 국민을 위해 피를 흘렸기 때문에 혈맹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런데 미군 전사자의 유해가 DNA 분석을 통해서 고향으로 70년 만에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여건이 된다면 한인들이 참석해 주는 게 한인에 대한 이미지 그리고 인식이 전환되는 중요한 기회라고들 하는데요. 그 일들을 자비를 들여서 하신 점을 한국 정부가 공로를 인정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 마지막 수상자인 그 서종수 교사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서종수 교사는 미국 은퇴자협회 자동차 방어운전 교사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어떤 면에서 보면 봉사라기보다는 개인 비즈니스를 하신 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조지아는 자동차 보험료가 비싸잖아요. 그래서 방어운전 교육을 받으면 보험료가 내려가니까 교육을 이수하면 혜택을 보는데 비용을 받고 교육해 주시니까 무료 봉사는 아니고 비즈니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동포상 선정에 대해 다양한 의견들이 제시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좀 중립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까지 상을 받으신 분들이 대부분 한인단체 전현직 임원들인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번 사례는 예외가 인정된 점에서 어느 동포라도 잠재적으로 후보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 긍정적인 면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저도 이분이 아틀란타 베델교회에서 자동차 방어운전 교육을 하실 때 수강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분이 또 말씀도 굉장히 재밌게 하시고 그런 활동을 47년간 댈러스와 애틀란타에서 해오시는 동안 1만 2천여 명이 수업을 들었고 또 직접 번역한 한글 교재로 알기 쉽게 설명하셨기 때문에 충분히 동포들의 안전운전에 기여한 점이 있다고 한국 정부가 인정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올해는 그 수상하신 분들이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봉사도 다양하게 하셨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어떤 해에는 그 수상자 선정 과정을 둘러싸고 또 다양한 뒷말이 나오기도 하던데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올해 수상한 네 분에 대해서는 특별히 문제 제기하는 분이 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는 한동안 시끄러웠었죠. 한 수상자에 대해 투서 형식의 글이 총영사관에 접수됐다는 얘기들이 크게 확산이 됐었고요. 총영사관에서는 그 사실 여부를 확인해 주지 않지만 한인사회 오피니언 리더들 사이에서는 그런 투서가 있었다는 말이 기정사실처럼 굳어지기도 했었는데요. 당시 나돌았던 말들 중에는 비자를 가지고 장난을 친다, 그리고 피고용인에게 함부로 대한다는 주장이 있었고 이 때문에 진실을 밝히기 위한 기자회견을 한다는 말까지 나왔을 정도였습니다. 물론 그러한 투서가 사실인지 그리고 그 투서가 있었다면 그 내용이 사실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만큼 논공행상을 둘러싸고 한국 정부 포상 소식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보된 내용이 진실로 밝혀진다면 선정이 취소될 만한 결격 사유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한국 정부의 공적 기재 요구사항 중에는 허위의 사실을 기재하거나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신청한 경우에는 선발을 취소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선발이라는 것은 다소 포괄적인 개념인데요. 심사자가 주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공개 검증 또는 선정 과정에서라면 포상자로 선정하지 물론 않겠지만 선정하고 시상한 뒤에도 명백하게 문제가 드러난다면 준포상을 다시 회수한다고 해석할 여지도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그 상을 받기 위해서 봉사한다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 공적에 따라 포상을 하는 것은 매우 명예롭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상자 선정 과정이 더욱 투명하고 공정해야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특별한 일이 없으면 포상은 계속될 것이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시간을 마무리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수상자를 좀 더 공정하게 심사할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도 좀 제안해 주세요.
네, 일단은 두 가지로 볼 수 있겠는데요. 우선은 추천인의 스펙트럼을 넓힐 필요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공개 검증을 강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추천인으로 누가 참가하는가에 따라 그 추천인으로부터 가까운 인사가 추천받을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추천인은 덕망이 있는 현직 단체장이 대체로 합류하게 되는데 그 구조 자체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폭넓은 시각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난주에 주제로 다룬 것처럼 리더의 자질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학식과 덕망이 있는 리더라면 올곧게 귀감이 되는 분을 추천할 것이고요. 그렇지 못한 리더라면 지극히 팔이 안으로 굽는 판단을 하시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추천인으로 합류하는 인사들의 폭을 좀 더 넓히면 많은 이들이 모르는 사각지대에서 온정을 베푸는 분들에 관한 정보가 더 확보되기 때문에 우수한 자원이 청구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공개 검증을 강화하는 것은 지금도 어느 만큼의 제보들이 총영사관으로 들어가고 그곳에 외교관들이 처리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분량의 문제로 접근할 수는 없겠고요. 다만 현재는 10일 정도의 공개 검증 시간인데 이를 좀 더 늘려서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총영사관이 잘못하고 있다 이런 뜻은 물론 아니고요. 혹시라도 잘못된 인사에게 포상을 줌으로써 본래의 취지가 훼손되는 것보다는 총영사관 측이 좀 더 고달프더라도 충분히 검증할 시간과 에너지를 투입해서 꼭 받아야 할 분이 상을 받게 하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제도도 중요하지만 결국 제도를 운영하는 게 사람이니까 사람이 더욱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가운데에서도 봉사나 선행을 많이 하셔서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공적을 인정받아 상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속 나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기자들의 이슈 분석 이슈 홍수 8번째 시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허 기자 수고하셨습니다.